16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로그 방정식 문제입니다. 먼저 진수 조건부터 따져야 되겠죠. 자, 진수가 x 더하기 1이니까 0보다 크고 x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면, 자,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큰 거니까 최종적으로 진수의 범위는 1보다 커야 될 겁니다. 자, 로그의 밑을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얘를 5로 만들어주면 요 녀석은 3이 되시면 될 테니까, 자, 로그 5에 대해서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곱해주시고요. 로그 5에 대한 3이 될 테니까 진수 x제곱 빼기 1이란 값은 3이랑 같아지면 되겠고요. x제곱은 4가 될 테니까 x라는 녀석의 값은 2가 될 겁니다. 우리가 맨 처음에 정한 진수 범위가 1보다 커야 될 테니까요. 그래서 정답은 2라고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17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함수에서 도함수가 보이고 함수값이 주어졌을 때 함수값을 찾으란 문제일 테니까 적분해보란 말이겠죠. 자, 먼저 fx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x를 적분해 주시게 되게 되면, 자, x 3승 더하기 2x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c가 이렇게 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여기다 0 집어넣은 값이 3일 테니까 적분상수 c가 3이라는 걸 찾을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f1이라는 의 값을 구하면 1 더하기 2 플러스 3이 되시면 될 테니까 정답은 6이다 라고 이렇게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문제 보도록 할게요. 시그마의 성질을 쓰는 간단한 계산 문제이겠네요. 자, 시그마 k equal 1부터 6까지 k제곱 더하기 2 앞으로 묶어내주고 시그마 k equal 1부터 6까지 k가 되면 될 테니까 앞에 거 공식 쓰면 6분의 6 곱하기 7 곱하기 13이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2 곱하기 2분의 6 곱하기 7이 되면 될 테니까 앞에 거 계산하면 91, 뒤에 거 약분하고 나면 42가 되게 될 거고요. 둘을 더한 값은 133이다 라고 이렇게 체크해주면 되겠습니다. 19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3차 함수가 주어져 있고 극대값이 있을 때 극소값 구하라 문제입니다. 자, 거기 fx를 보니까 여기 중근으로 묶여줄 수 있어요. 3x제곱으로 묶어주니까 x 빼기 3 더하기 a가 되어서, 자, 요 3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게 되면, 자, 요런 녀석인데, 자, 여기가 y equal a라는 녀석을 요렇게 표시하게 되면 0에서 접하고 3에서 만난 녀석일 거고요. 그럼 극소값은 우리가 알고 있는 비율관계 2대 1이란 걸 쓰게 되면 이 점의 좌표는 2라는 걸 이렇게 쉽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때 극소값을 구하는 방법은 저거를 뭐 미분해서도 구할 수 있는데 여러분 요런 스킬을 좀 알고 계시면, 자, 요게 원래 fx일 때 도함수를 구해 주시게 되면, 자, 요런 녀석이 나오겠죠. 요게 y equal f prime x. 자, 여기 극소값이 요렇게 있다라고 치면 이 둘의 높이의 차를 쌤 편의상 h라고 할게요. 그 h는 뭐랑 같아지냐면 요 2차 함수의 요 녀석의 넓이랑 같아지게 됩니다. 우리 요 넓이를 특수공식이란 걸 쓰게 되면, 자, 6분의 좌표 차이 2에 대한 세제곱이 되시면 되겠고, 이 2차 함수의 최고차항 계수를 구해주게 되면 요게 9x 제곱으로 시작하게 될 테니까 곱하기 9를 해주시게 되면요. 자, 요거 2 하나 날려주면 제곱이 되겠고 3, 3, 3이 되면 되겠고요. 4, 3, 12가 될 테니까 요 길이가 10이란 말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극대값이라고 말하는 녀석이 아까 20이었으니까 요게 20이었고요. 20에서 12만큼 뺀 극소값은 20 빼기 12가 되어서 정답은 8이다 라고 이렇게 확인해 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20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20번 문제를 보니까 주어진 함수가 0부터 4까지 해서 2차 함수가 하나 주어져 있고 주기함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때 요 녀석의 방정식의 실근을 구하는 걸 빈칸 채우기로 주어져 있거든요. 자, 빈칸 채우기 풀 때 바로 빈칸의 앞줄, 뒷줄을 먼저 유추해서 그 빈칸을 먼저 추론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 지금 가라 녀석 바로 앞에 보니까 요 방정식의 실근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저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이 녀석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x축이 주어져 있고, 자, 2차 함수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요 녀석을 주기가 반복되는 거니까 쌤이 그대로 한번 똑같이 한번 붙여보고, 자, 뭐 또 하나만 더 붙여볼까요? 자, 요렇게 요런 녀석. 그래서 여기가 0이고 4고, 그럼 8이고 12고 요런 패턴이 나오시면 되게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0부터 4까지라 그랬으니까, 자, fx가 0이 되는 녀석은, 자, 참고로, 자, 맨 처음에 0부터 4까지에서는 여기는 색칠이지만 여기는 구멍이 뻥 뚫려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뭐가 근이 되냐면 첫 번째 x가 0이란 근이 나오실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y equal 3이란 녀석과 만나는 교점일 테니까 3이라는 녀석을 요렇게 하나 긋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만나는 교점 하나가 3이다 라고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그럼 여기가 3이라면 대칭축이 지금 2가 되는 상태일 테니까 이 점의 좌표는 자연스럽게 1이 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녀석, 가란 녀석의 값은 1이다 라는 걸 이렇게 먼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녀석을 우리가 수열처럼 만들었는데요. 지금 주기가 4이므로 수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면 자, 그 다음 번째 만나는 근을 찾게 되면 요게 0이죠. 그러니까 y equal 0이라는 녀석과 쌤이 지금 여기 y equal 0이라는 녀석과 만나는 교점을 먼저 찾게 되면 첫 번째는 0이고 두 번째는 4죠. 세 번째는 8이죠. 그 다음엔 12가 될 테니까 공차가 얼마인? 4인 등차 수열을 이룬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가 1이었다라면 요 점의 좌표는, 자, 주기가 4일 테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은 x equal 6이 될 거고요. 자, 지금 여기서 떨어진 거리가 1이잖아요. 여기서 떨어진 거리 1만큼 가게 되면 5가 되는데 이렇게 간 것도 4씩 더해가게 되죠. 그럼 그 다음에 만나는 교점도 4씩 더해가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앞에 있는 여기 A1, A2, A3라고 하는 각각 녀석들이 공차를 4씩 더해가는 등차 수열이 된다라는 걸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 됐죠? 그럼 이제 나란 녀석에서 공차가 4인 등차 수열이라는 것까지 찾았습니다. 이제 우리 항을 찾는 거니까, 자, 그럼 얘들을 한번 가지고 일반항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A 3n-2라고 하는 녀석. 자, 맨 처음에 여기 있는 요 녀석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A 3n-2라는 건 3으로 나눴을 때 2를 빼버린 거니까 나머지가 1이 남는 숫자. 그러면 지금 A1이 이렇게 정답이 되면 되겠네요. 요거 A1 요렇게 가는 녀석. 공차가 4인 거니까 4n이 되면 되겠고, 첫 번째 항이 0이 되려면 빼기 4가 이렇게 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A2로 시작하는 A3n 빼기 1이라는 녀석의 값은 공차가 4n이고 첫 번째 항이 1이 될 테니까 마이너스 3인 등차 수열이 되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A3n이라는 녀석의 값은 공차가 4n이고 첫 번째 항이 3인 거니까 빼기 1이 이렇게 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A20을 물었으니까 A20, 21, 21을 물었으니까 22가 지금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인 숫자 이렇게 되시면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 요 녀석을 우리가 3 곱하기 8 빼기 2로 표시하면 될 테니까 n 자리에 마치 8 집어넣은 녀석입니다. 그러면 A22라는 녀석은 4 곱하기 8, 32죠. 거기다 빼기 4를 냈으니까 28이다 라고 정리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항번호가 20이 이렇게 보이네요. 20은 3 곱하기 7 빼기 1이 이렇게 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A20은 저 앞에 있는 일반항에다가 7을 집어넣은 결과일 테니까 28 빼기 3이 되어서 25라고 정리하면 되겠고요. 자, 이제 마지막 남은 녀석은 21이 되시면 되나요? 이 녀석은 3 곱하기 7일 테니까, 자, A21이 녀석은 앞에 있는 식에다가 n자리에 7 집어넣으면 되겠죠. 28 빼기 1이 되어서 27이 될 거고요. 다라는 녀석에 들어갈 녀석은 저 세 개를 더한 녀석일 테니까 28, 25, 27을 더해주면 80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가나다에 있는 숫자 P 더하기 Q 더하기 R을 구하라고 했었으니 1 더하기 4 더하기 80이 되어서 정답은 85다 라고 이렇게 확인해 주면 되겠습니다.
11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4차 함수 gx가 있습니다. 다음 극한값이 모두 존재한다라고 했거든요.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건 결국 꼴에 대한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랬었을 때 그걸 가지고 g-1이라는 함수값을 추론해보란 말일 테니까 우린 4차 함수를 추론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에 있는 극한식부터 확인해 볼 건데 f는 정해져 있으니까요. 꼴에 대한 확인이 좀 가능할 것 같아요. 자, 먼저 첫 번째 저기가 a라는 녀석이 1이나 2가 아니다라면, 그러니까 f가 결국 분모가 0으로 가지 않는 상황이겠죠. 그러면 분모가 뭐가 되냐면 어떤 상수꼴일 거예요. 그리고 그 상수꼴을 절대값 취한 녀석이 나올 거고, 그리고 나서 g라는 녀석에다가 어떤 a 값을 집어넣었다라면 결국 이 녀석의 값은 존재할 수밖에 없죠. 이게 숫자 숫자일 테니까 약분이 되더라도 결국 ga라는 값을 가지고 뭐 풀마를 붙이든지 그게 ga가 하물며 0이 되더라도 존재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조사해야 될 건 1과 2가 되는 순간이겠죠. 그런데 1, 2를 집어넣게 되면 분모가 뭐가 됩니까? 0이 되죠. 분모가 0이 되었다면 분자도 뭐가 되어야? 0분의 0꼴이 되어야 존재할 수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기 있는 극한값을 자, 범위를 나눠주면 절대값이 있으니까요. 자, fx라는 함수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라면 그 녀석이 그대로 빠져나올 테니 이렇게 약분이 될 거예요. 결국 그래서 ga라는 요 값이 우리가 찾는 극한값이 되면 될 거고, 자, 그런데 fx가 0보다 작게 되면 얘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게 되죠. 그러면 저기가 마이너스 ga가 될 거고, 우린 이 두 녀석의 값이 서로 같아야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니까 결국 여기서 우리 ga가 뭐가 된다라는 거, 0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아, 그래서 1, 2를 집었을 때 0이 되는 거니까 gx라는 녀석은 x-1, x-2를 인수로 가지는 꼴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뒤에 2차식이 붙어 있을 테니까 그 2차식을 우리 편의상 잠깐만 hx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두 번째 극한식을 봐야 될 건데, 결국 ga를 집어넣는 거니까 그 a가 또 1, 2가 1대랑 아닐 때로 나눠도 되긴 하는데 1, 2라고 가정을 한다라면 이 녀석도 어디로 가요? 0으로 가거든요. 그러면 a가 자, 1, 2가 되었을 때 두 번째 극한식을 바라보게 되면 분모가 0으로 가는 거니까 분자도 0분의 0 꼴이 되어야 되겠죠. 자, 근데 이번에는 앞에 식을 구해놓은 게 있으니까 그 식을 저기다가 집어넣고 마저 계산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분모란 녀석은 x-1, x-2, hx가 되시면 되겠고요. 위에 있는 녀석은 x-1, x-2, hx, 그 다음에 마이너스 fx는 x-1, x-2 절대값 이렇게 될 겁니다. 요거 절대값의 성질을 좀 써보게 되면, 자, limit x가 a로 가는 상황에서 분모란 녀석은 x-1, x-2, hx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앞뒤에서 x-1, x-1을 묶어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요걸 뜯어내주면 x-1, 그 다음에 x-2에 대한 절대값, 그 다음에 앞쪽에는 hx가 남아있을 거고 뒤쪽에는 빼기 1이 남아있는 이런 형태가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요 x-1 곱하기 x-1은 fx로 바꿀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limit x가 a로 가게 되었을 때, 자, 분모는 fx 곱하기 hx, 자, 절대값 fx, 그 다음에 절대값 hx 빼기 1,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도 또한 아까 전처럼 범위를 나누어서 fx라는 녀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라면 그대로 빠져나가서 사라지게 되게 될 거고요. 그래서 분모는 ha가 될 거고 절대값 ha 빼기 1, 요렇게 극한값이 나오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fx가 0보다 작다라면 여기 마이너스 달고 나오겠죠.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주게 되면 마이너스 ha분의 절대값 ha 빼기 1이 이렇게 되시면 되겠고, 또 요 두 녀석의 값이 서로 같아야 존재할 겁니다. 그러면 위에 있는 녀석을 비교해주게 되면 분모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사라지면 될 거고요. 그러면 절대값 ha 빼기 1이라는 녀석이 0이 되시면 되겠고, 그러면 속에 있는 알맹이 ha 빼기 1이 0이 될 테니까 요렇게 만들어주는 녀석의 값이 1, 2란 말이죠. 그래서 h1 빼기 1이 0이 되거나 h2 빼기 1이 0이 될 때, 우리가 a가 1, 2일 때 보고 있으니까요. 자, 그럼 우리 이거 가지고 여기서 hx 빼기 1이라는 요 녀석의 방정식을 만들 수 있죠. x 빼기 1, x 빼기 2라는 2차 함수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hx는 x 빼기 1, x 빼기 2, 그 다음에 더하기 1이라고 이렇게 둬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gx를 정리해 주게 되면, 자, x 빼기 1, x 빼기 2, 자, 그 다음에 x 빼기 1, x 빼기 2 더하기 1이라는 함수로 정리할 수 있겠고요. 우리가 구하고 싶은 함수값은 g-1일 테니까, 자, 마이너스 2인가요? 마이너스 3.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더하기 1이 이렇게 되시면 되겠고, 앞쪽에 건 6이 되면 뒤쪽에 건 7이 될 거고, 두 개를 곱한 값은 42가 되어서 정답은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2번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는 1보다 크다라고 주어져 있고 두 지수함수가 주어져 있습니다. 둘의 만나는 교점이거든요. 먼저 생각해야 될 게 지수함수 두 개를 연립해서 풀 수 있느냐라고 보니까 밑이 일단 2와 같아요. 그러면 먼저 교점을 연립해서 푸는 방법을 한번 선택해 봐야 될 것이고, 안 될 때는 다른 기하적이나 다른 방법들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하고 새로운 또 지수함수가 나옵니다. 그 녀석들이 만나는 교점. 그럼 이 b를 어떻게 찾을까를 고민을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다항함수랑 지수함수는 연립해서 푸는 게 안 된다라고 얘기했었거든요. 그러면 안 될 때는 어떤 방법을 써야 될지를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두 점을 이용해서 넓이를 이용해서 이 미정계수의 값을 찾는 문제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우리가 아까 교점 A라는 녀석을 연립해서 풀 수 있느냐라고 했었으니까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먼저 이거부터 도전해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2분의 K, K 곱하기, 그 다음에 요거를 2의 x분의 1 더하기 k-2라고 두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보통 저기는 2의 x를 t라고 치환 많이 하죠. 치환하면 t는 0보다 크다라는 범위가 생겨야 될 것 같고요. 그럼 요 녀석은 t 플러스 2분의 k, k 곱하기 그 다음에 t분의 1 더하기 k-2가 되시면 되겠고, 양변에 2t를 한번 곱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2t 제곱, 그 다음에 요거 넘기면 4, 4-k가 되나요? 4-kt, 그 다음에 마이너스 2k equal 빵, 요렇게 정리가 가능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리고 요거 인수분해 되나요? 아, 되네요. T 플러스 2에다가 그 다음에 2t 마이너스 k equal 0이 될 테니까 t라는 값은 2분의 k만 될 것 같아요. 마이너스는 될 수 없죠. 아까 위에서 0보다 크다라고 했었으니까. 그럼 이걸 원래대로 2의 x로 바꿔주게 되면 결국 x라는 녀석은 로그 2에 대한 2분의 k라는 걸 만들 수 있고, 우리 교점을 찾는 거니까 y좌표를 찾아볼게요. 앞에다 집어넣게 되면 2에다가 로그 2에 대한 2분의 k 더하기 2분의 k를 해주면 요 값은 k가 되면 되겠네요. 그래서 첫 번째 a라는 녀석의 좌표는 로그 2에 대한 2분의 k, k라는 걸 이렇게 찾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a라는 점을 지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요런 지수함수를 하나 그리는데, 자, 이 지수함수를 하나 그려주게 되면, 자, y는 2에 대한 x-2 빼기 3, 요때 만나는 교점이 b인 건데, <clears throat> 이 직선이 지금 완전치도 않을 뿐더러 뭐 완전치 않더라고 치더라도 일반적으로는 직선과 지수함수는 연립해서 푸는 게 아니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찾은 이 a와 b에 대한 어떤 연관성을 한번 찾아보고 싶은 건데, 자, 요런 직선이 주어져 있을 때 직선 위에 있는 지수함수가 있으면 평행이동에 대한 얘기들 우리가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 점은 여기 위에도 있고 여기 위에도 있는데 이 두 녀석과 여기 있는 이 지수함수와의 관계는 아무런 연관이 없어 보여요. 근데 그 A라는 점이 K라는 다른 미지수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럼 요거를 우리가 보통 연결을 시켜주는 매개 변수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를 자취를 한번 다시 방정식을 한번 구해볼 건데 각각 이 xy라는 녀석을 xy 좌표를 xy로 잠깐만 두고요. 그러면 요거를 x에 대해서 y 자리에 k가 있으니까 자, x는 로그 2에 대한 2분의 k인데 k 대신에 y를 요렇게 한번 집어넣고 요 식을 y에 대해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2분의 y는 2의 x승이 될 거고 결국 y라는 녀석은 2의 x승 곱하기 2가 될 테니까 2의 x 플러스 1승이 되면 돼요. 결국 이 녀석은 어떤 지수 위에 있냐면 y는 2의 x 플러스 1이 돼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요 두 녀석의 관계가 마치 x축으로 얼마만큼? 3만큼, 그 다음에 y축으로 얼마만큼? 3만큼 평행이동시켜 놓은 관계거든요. 결국 이 녀석이 뭐냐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을 따라서 3만큼 3만큼 그대로 평행이동시켜 놓은 녀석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다음 우리가 다음에 써야 될 게 넓이인 거니까 결국 이러면 요만큼의 길이가 1대1대 루트 1을 쓰면 3루트 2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고요. 여기에 원점 어디 O인가가 이렇게 있다라면 우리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맞죠? 자, 그럼 여기다가 높이라는 h라는 녀석을 이렇게 표시하게 되게 되면 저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이 3루트 2였었습니다. 높이가 h 2분의 1을 곱해주면 요 값이 16이 되시면 되겠고요. 요 h라는 녀석은 3분의 16 루트 2라고 정리할 수 있네요. 근데 우리 이 h를 다르게 해석하게 되면 저기 있는 원점 O라는 녀석과 그 다음에 직선 AB 사이의 거리로 해석할 수 있으니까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요 직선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었고요. 자, y절편 모르니까 쌤이 잠깐만 세모라고 둘게요. 그럼 결국 이 녀석은 x 더하기 y 빼기 세모는 0이 되시면 되겠고요. 요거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쓰게 되면 자, 루트에다가 계수의 제곱 2, 그 다음에 여기다가 0,0을 집어넣게 되면 자, 절대값 세모만 남게 되겠네요. 그 값이 3분의 16 루트 2가 되시면 되겠고, 그럼 여기서 절대값 세모라는 녀석의 값이 3분의 32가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됐죠? 그럼 그 세모가 뭐냐라고 하니까 잘 보세요. 여기서 x랑 y 좌표를 더한 게 세모가 되거든요. 근데 이 직선 위에 있는 점 A라는 점을 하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로그 2에 대한 2분의 k 더하기 k라는 녀석의 값이 세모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요게 근데 또 물어본 녀석을 보니까 k 더하기 로그 2의 k 값을 물어보고 있거든요. 다시 이 식을 바꿔주게 되면 자, 로그 2에 대한 k에다가 로그 2의 2는 빼기 1이니까 이렇게 빼고요. 더하기 k라고 두게 되면 요게 세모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 그 세모를 절대값 취하고 있는데 잘 보니까 아까 k가 1보다 크다라는 범위를 준 이유는 이제 여기서 등장하게 되네요. K가 1보다 크게 되면 이 녀석은 양수가 될 거고 얘는 1보다 큰 숫자일 테니까 결국 이 값은 전체가 뭐가 되냐면 양수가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녀석을 절대값을 떼게 되게 되면 세모 자리에 로그 2에 대한 k 더하기 k 빼기 1이 3분의 32를 알 수 있게 되고요. 우리는 요 값을 구하는 게 목적일 테니까 결국 이 값은 얼마? 3분의 35가 됨을 우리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p 더하기 q 값이었죠. p 더하기 q 값은 두 개를 더한 38이 정답이다 라고 이렇게 확인하면 되겠습니다.